반갑습니다. 금일 샌드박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샌드박스도 지난 영상을 좀 복귀해본다면 제가 앞전에 올라온 파동은 임펄스 파동이 될 수 없다. 그 이유는 상승이 시작했던 부분부터 고점까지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을 찍어봤을 때 이 육일팔 부근을 반드시 지켜줘야 한다. 근데 육일팔 부근을 깨고 내려갔죠. 그래서 올라온 파동은 에이비씨가 될 수밖에 없고 현재도 에이비씨로 하락 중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제가 그때 박스권 매물대를 체크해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부분이 만약에 C 임펄스가 다 끝났다. 지금은 아직까지 직전 저점을 한 번 더 훼손시키는 일은 없었는데 이게 C 임펄스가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려면 이 부근에서 지금 여기는 돌파를 해줘야 합니다. 육일팔 부근인 팔백이십사 원은 돌파를 해줘야 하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아직까지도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부분이 임펄스 모양도 보이지만 에이비씨로 하락하고 X파 반등 이후에 에이비씨로 다시 한번 하락했던 모습도 보입니다. 그래서 이중 지그재그의 모습도 보이고요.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올라왔던 이 X파 부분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중 지그재그의 조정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한 번 더 뚫고 내려간다면 이게 삼중 지그재그의 모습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악의 상황을 고려해서 제가 매물대를 그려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두 차례 매수를 받아볼 것 같습니다. 이 구간이 어디였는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수많은 저항을 받았던 곳이고 이 저항을 돌파해내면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떨어진다 한들 이 부근에서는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직전 저점이 이 부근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어요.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고 하면 저는 이쪽이랑 이쪽을 받아볼 것 같아요. 저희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떨어지는 걸 바라진 않고요. 우선적으로 이 이중지그재그 조정이 마무리되려면 이 박스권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샌드박스의 영상을 좀 정리해본다면 이 자리를 제가 C 임펄스로 보려면 육일팔 자리였던 네, 여기 팔백이십칠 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그게 아니고 이중 지그재그로 조정이 끝났다라고 보려면 지금 박스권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모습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직전 저점을 이탈하면 저는 삼중 지그재그로 볼 거고요. 일 차, 이 차 매수를 해서 두 번의 분할로 해서 매수를 받아볼 것 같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해주는 그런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제는 좀 마무리가 되고 저희가 원하는 그런 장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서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들 같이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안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